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유월 십이일 연중 제십 주간 수요일 마태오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폐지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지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성하러 왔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과 땅이 없어지기 전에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율법에서 한자 한 획도 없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이 계명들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어기고 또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는 자는 하늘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나 스스로 지키고 또 그렇게 가르치는 이는 하늘나라에서 큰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우리말 영은 히브리말 루아흐의 번역어입니다. 루아흐는 본래 숨, 공기, 바람을 뜻했습니다. 구약 성경은 하느님을 인간의 모습으로 그려낼 때가 많습니다. 사람이 말을 하려면 호흡을 해야 하듯 하느님께서도 말씀을 하시면서 숨을 쉬신다고 보았습니다. 하느님은 당신의 영으로 호흡하며 말씀하시는 분으로 등장합니다. 예언자는 하느님의 영이 내려야 하느님 말씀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하느님 말씀을 알아들으려면 마찬가지로 하느님의 숨결로 숨쉬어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이나 예언서들을 완성하러 왔다고 밝히십니다. 파스카 신비를 통해 그분은 성령 하느님을 우리들 마음 안에 보내주셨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하느님 말씀을 듣고 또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보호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해주실 것이다. 문자로 된 계명은 성령의 능력 안에서 살아있고 힘있는 하느님의 말씀으로 울려 퍼집니다. 하느님은 당신 아드님과 당신의 영을 보내시며 우리를 생명으로 채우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 마음을 움직이시며 하느님 말씀을 듣고 살아갈 힘을 얻게 하십니다. 성령 안에 머물며 하느님의 말씀을 들으면 충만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나는 완성하러 왔다. 부산교구 노우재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